여러분 친구들 안녕, 무빙 형이에요. 오늘 신캐 나왔습니다. 아랑 뽑기 한번 가보도록 할 건데요. 25회 스트레이트로 바로 가겠습니다. 바로 같이 가보도록 가자. Go go. 자, 일단 3개 좋구요. 자, 가볍게 가보죠. 이번 주 확률 한번 보죠. 어우씨. 자, 오우, 좋습니다. 벌써 6개 좋구요. 자, 좋습니다. 아하, 아라! 두 번 만에! 이거 뭐야, 개잘해, 이번에! 대박이야. 뭐고? 이번에 잘 나오네. 대박이야. 두 번 만에. 또 대박! 대박! 갓게임입니다. 안들어. 좋아요. 또 계속 써보자. 모아보자. <laughs> 잘 나오네. 하나 더 나올 것 같은데? 그럼 44는 확정이네. 때릭. 좋구요. 공짜 하나 받고, 25회까지 하면 44는 확정이네, 일단. 그럼 트루드 뽑자. 트루드 아직 44달이. 아! 데릭, 씨, 데릭 2연타. 데릭 2연타 오졌고, 저 3개. 아수라, GA, 와, 웰리시아까지 좋습니다. 스페셜 지금 3개째. 스페셜 많이 나오면 좋아요. 와, 루비 진짜 많네. 트루드 레벨 올리려면 50 해야 돼. 어우씨. 자, 페페. 안에 44다리. 오, 3장. 자, 니아 링링. 아, 밍밍. 5장 좋고. 지금 뽑으면 잘 나오는 것 같은데. 한 마리 더. 오케이! 한 마리 더! 진짜 나왔어! 46 확정! 뭔데? 뭐고? <laughs> 뭐고? 뭐고? 46 확정 바로 대가리 찍어버렸네? 8회 만에 2개나. 어허, 그냥 주네, 그냥 줘. 그럼 꾸대기란 얘긴가? 아, 바로 나와버리네. 무빙이 무빙했다. 네. 세게 계속 달려보죠. 패치 끝나고 바로 해야지, 맞지? 안 나왔고. 무빙 이렇게 잘 뽑으면, 오케이, 정수 좋고, 정수 30, 정수 때문에 뽑은 겁니다, 사실. 네. <laughs> 냄새가 난대. 아, 자, 안 나고. 세장. 빨리 가보죠. 자, 바론, 클로이, 스레파. 스페셜도 좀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에트 상자. 자, 라쿤, 초선, 랭랭.
와, 5개 좋습니다. 이번 하나씩 가보죠. 까린 스레 스피나 썩여 썩여 사라. 아유씨, 역시 한 번에 뽑아야 돼. 자, 이제 14회째 5개. 아수라 아수라 알리 데릭 유리. 데릭이 왜 이렇게 많이 나오냐. 데릭 사면타 4개 좋고. 어우, 자, 공짜 먼저 뽑을게요. 자, 바로 가보도록 하죠. 오케이, 3개. 자, 무료 소환을 지금 와, 바네사 5성. 이쁘네요. 무료 소환이 지금 좀 많네요. 이번에 또 공짜로 많이 주네. 그래가지고 지금 무료 소환 10번이네. 5개. 야, 여포 좋고, 이 콜트 좋고, 스페셜 좋고, 좋고. 어우, 좋아. 3개. 이번에 개자네. 아, 이번에 해자야. 좋아요. 대릭 여친까지. 내장. 이게 순강이라, 더 잘 나오죠? 네네. 정수 좋아. 세개. 샤오리나 유리. 다른 분들도 루비 뭐 모으고 계신 분들 많은데 조금만 뽑아보세요. 한 25회 정도까지는 뭐 부담 없으니까, 맞지? 맞네. 4번 남았습니다. 이제 하나만 더. 제발 하나만 더. 48 확정이다 거의. 제발. 어휴. 세개. 자, 소이레이 2번 남았고. 와, 골카 진짜 많이 나오네. 6개. 소교 육성 오를리까지 좋고 점수 좋다. 무조건 좋아. 마지막 갑니다. 자, 선택권 받았고요. 3개. 이야, 키리엘까지 영혼의 정수 정말 많이 먹었습니다. 네네, 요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알아. 다들 뽑으시기 바랍니다. 안녕, 게이들. 자, 추가적으로 우리 시청자 거 25회. 시청자 거 25회 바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숨도 안 쉬고 바로 가죠. 자, 뭐 본캐진 많이 나왔지. 시청자 것도. 와, 시작하자마자 오르카 좋습니다. 야, 시작부터 분위기 좋아요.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4개. 자, 시작이 반이에요. 네, 나타 육성. 쇠장. 바로 바로 나온다니까. 어우, 안 났네. 아랑이 숨광이라 잘 놀 거예요. 네, 클라 한 좋고 숨광들만 미쳤고. 두 개, 두 개째. 세게 세게. 자, 벨라 오성 용 벨라.
A, 마일리지 A 해달라 그랬지. 강제, 알리 글로에. A급을 하는 게 뭐 어때? 자, 4개. 챈슬러 카르마 좋고, 와, 스페셜 진짜 잘 나오네. 카르마 좋습니다. 자, 3개. 자, 사라사라, 클로브. 3장. 카구라 좋고, 순강들 미친듯이 나옵니다. 자, 카구라. 좋았고, 신화정수 좋았고, 라이언 좋았고, 야, 스페셜 확률 미쳤고, 3개. 항해. 세라 끌레오, 레오. 3장. 자, 유이 예반. 네네. 3개. 어우. 4개. 4개는 나오죠, 스페셜. 안 나오네. 15했습니다. 10번 남았어, 이제. 이겠네. 5개. 자, 바로 또 가요. 와랑 육성으로 나옵니다. 이번에는 확실히 여러분들 장단컨대 잘 나옵니다. 예, 이번에는 확실하게 잘 나오는 영웅이에요. 꼭 다들 뽑으시기 바랍니다. 린 아이다. 소위 웬디 유이 좋다. 세게 육성으로 뽑았네요. 그러게. 세인 2마리. 7회 남았습니다. 하나 더. 무빙 본캐 2개 뽑았거든. 하나 더 뽑자. 여기도. 제발. 안 줘. 5회. 마일리지 A 또 해야겠네. 와, 아일린, 바네사, 스페셜 이번에 미친듯이 나온다. 자, 라스트 4회. 루리, 건호, 아리엘. 장. 아, 라니아, 아리엘, 바론 2개 남았습니다, 이제. 어우씨. 어우. 안 나오나? 마지막, 제발, 3개. 마지막에서 하나 더 나오나요? 어우, 자, 이렇게 하나 나왔네요, 이분은. 오케이, 아랑 뽑혔습니다. 안녕!